안녕하세요. 페이스리스입니다. 이번에 테라엠이 출시가 되었는데 여기서 게임 내 화폐인 레드잼 이걸 삼천 개 준다는 이벤트가 있어서 알아보도록 하죠. 테라M 마이너 갤러리에 레드잼이라고 검색을 하면 테라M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하면 레드잼 삼천 개를 준다. 쿠폰을 보여준다고 써있죠. 여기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홍보해 주시고 홍보할 링크를 보내달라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에서 낚이셔가지고 하신 분들 꽤 있어요. 몇천 명 되더라고요. 사, 오천 명. 근데 공식 카페, 테라M 공식 카페 가보면 그래서 자유 게시판 누르고 공지해보면은 여기 있네. 카카오톡 플러스 등록 허위 이벤트 관련 안내. 허위라는 것이죠. 삼천 레드잼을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고 있다요. 않고 있다고 했죠. 공식 발표 나왔어요. 테라M 자체적 이벤트를 한다면 꼭 공식 카페에서 알려준다고 가입을 유도하고 있죠. 그렇지 않으면 허위 이벤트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낚시니까 당하지 마시고요. 제 친구도 당했는데 네, 당하지 마시고. 저도 친구가 그거 알려줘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알아보니까 낚시라는 점. 자, 가시기 전에 영상 우측 하단 고양이 클릭하셔가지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